네, 끝장 전략 시간입니다. 항상 저에게 명확하고 정확한 전략을 알려주시는 분이죠. 에이원 리서치 조일교 대표 직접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뭐 연 이틀 주가가 반등해서 좋긴 좋습니다.
예.
그런데 국제유가 팔십 달러 넘어섰고요. 또 아이엠에프는 세계 경제 성장률을 조금 인하시켰어요.
음.
전반적으로 아직 대외 여건은 그다지 썩 좋지가 않습니다. 최근 시장 한번 진단해 주시죠.
어, 제가 지난주에 나왔을 때 이게 성장하고 기대 인플레이션 관계를 설명하면서 이제 삼성전자가 어떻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지난 방송 못 보신 분은 우리 와우넷 한국경제티비 이게 유튜브 들어가셔서 제 이름 치면 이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설명해 줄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어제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라갔는데 지금 시장이 좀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 삼성전자가 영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어제 올라가고 오늘 올라갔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굉장히 반등폭 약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확실히 우리 쪽에 그러니까 성장주 섹터인 아이티를 조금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제가 두 번째 질문에서 제가 삼성전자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오늘 집중적으로 얘기할 거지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 물가가 유가가 팔십 퍼센트 올라가고 씨피아이가 많이 올라갔는데 왜 지수가 반등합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바이든 행정부에서 오펙 정산 압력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오펙하고 오펙 플러스 회의 있는데 굉장히 세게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유가가 계속 올라가면 세계 경제가 동반 하락한다라는 그런 느낌 때문에 바이든 정부가 이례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결론, 오펙이, 그리고 오펙 플러스는 가능해요. 어, 뭐 사우디나 뭐 러시아는 가능한데 오펙이 증산할까요? 많이 할까요? 작년에 굉장히 고생을 했잖아요. 근데 이쪽도 물 들어올 때 노져야죠. 그러니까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기대 인플레이션은 조금 둔화는 되겠지만 지속적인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면 크게 여러분들이 어, 신경을 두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금리라든지 물가보다는 성장률이 이제 더 포커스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죠. 제가 성장률 얘기할 때 이 시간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했죠. 딴 거 다 필요 없다. 딱 하나만 통과하면 됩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인플, 인프라 투자 사 점 오조 달러.
그렇죠.
안 하잖아요. 미국 부채한도 딱 협상해놓고 십이월까지 연기해놓고 또 협상하는 거예요.
음.
문제는 이거 사 점 오조 달러, 사 점 이조 달러 이러면 괜찮은데 사조 달러 이하로 탁 떨어지면 또 시장이 이거 가만히 있겠습니까? 눈높이가 벌써 사 점 이조 달러 딱 올라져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도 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공급망 병목 현상이 이게 점진적인 해소가 되고 있는데 어제도 뭐 그저께도 어, 차량용 반도체가 좀 해소가 되고 있다 그래서 자동차가 좀 올랐잖아요. 근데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내일인가요? 내일로 알고 있는데 생산자 물가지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소비자 물가지수는 중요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번 물가의 시발점은 공급망 병목 현상이기 때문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 그리고 원달러 추이가 천이백 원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 어, 수급 요인이 부각되면서 좀 떨어졌죠. 이것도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 뭐 안전자산 현상 때문에 이렇게 천이백 원 가까이 왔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이머징보다 안전자산인 선진국 쪽으로 자꾸 이렇게 우리 국내의 그런 투자자들의 자산이 빠지기 때문에 이 영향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어, 제가 아니, 지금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저점 인식의 확산이 되긴 해요. 삼성전자 육만 원대 초반, 아, 중반 후반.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서 지난번에도 한 말씀드렸지만 배당 매력이 부각돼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아이티나 어, 삼성전자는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음.
그게 제 견해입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대형주 갖고 계신 분들은 최근 고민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 삼성전자 아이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말씀하셨거든요. 이런 분들은 어떤 전략을 그럼 가져가야 됩니까?
어, 제가 지난번에 와서 이런 얘기했죠.
예.
어, 지금 파시겠습니까? 아니면 삼천 돌파해서 파시겠습니까? 라는 얘기했잖아요.
음.
근데 일단 삼천은 돌파해야 여러분들이 종목 교체를 하든 안 하든 이렇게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난번에 지수가 이천팔백 선 중후반에 가든 삼성전자가 육만 원 중후반에 가든 이게 이제 물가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게 떨어질 수는 있지만 삼성전자가 육만 원대 중후반이면 배당 매력이 굉장히 부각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우리나라 지수가 이천팔백 선 후반이나 이천구백 선 초반이면 제가 지난번에 뭐했잖아요. 영 점 팔 배당에서 일 점 삼으로 올라간다고. 그래서 외국인들은 안 살지 모르지만 기관들은 충분히 베팅할 수 있죠. 왜? 연말이니까. 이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저점 매수 유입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 주가 흐름을 보면 좀 죄송한 얘기지만 내년 상반기까지는 육만 원대 중후반에서 팔만 원대 초반을 못 넘긴다.
아, 그래요?
예, 제가 단언하게 너 넘기면 어떡할까?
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겠죠.
<laughs> 그러게요.
저는 못 넘긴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메모리의 업황도 그렇고요. 이번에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시장 컨센서스 보면 내년 일 분기가 좀 안 좋아요.
음.
근데 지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물가와 성장을 놓고 봤을 때 물가도 올라가고 성장이 떨어지면 이머징 중에서는 가장 약한 고리가 예전에는 러시아였는데 지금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한국이자 그랬잖아요. 한국의 아이티. 그리고 어제 애플발 기사도 나왔는데 자꾸 이제 스마트폰 못 만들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어, 지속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 삼성전자 가격 밴드가 지수 밴드를 구축할 수 있고 종목을 교체해야 되는데 저는 삼성전자를 막 한 이 년, 삼 년 갖고 있다 그러면 괜찮지만 요즘 주린이들 삼성전자 최근에 너무 많이 샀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팔만 원 초반 힘들다고 봅니다. 그리고 공급망에 대한 중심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전에는 디램 가격이라는 게 결정된 게 뭐냐면 내가 만든 사람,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빅투가 공급을 조절하면서 프라이스 결정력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서버 업체들이, 그러니까 수요 업체들이 난 재고 많아, 이제 안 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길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삼성전자가 육만 원 중후반은 싸긴 한데 주도주는 될 수 없다. 그리고 그럼 언제 갈 겁니까? 내, 미국의 내년 금리 인상 때 삼성전자나 성장주, 아이티주이 본격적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왜? 미국이 지금처럼 성장에 자신이 없으면 금리 인상하겠습니까? 저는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다는 건 이제는 어느 정도 성장에 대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아이티가 급반등한 시점은 첫 번째는 사 점 오조 달러 인프라 투자가 통과되면, 두 번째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건 내년에 금리 인상 이후다. 그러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대형주나 아이티는 박스권에 묶겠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네. 용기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대형 아이티에 대한 의견 들어봤고요. 사실 저는 우리 조일교 대표님 보면은 정책 관련주, 정책 관련주 지난 팔월부터 계속
맞아요.
네.
강조하셨는데, 자, 어떻습니까? 지금도 그 정책 관련주가 주다, 뭐 시장에서 보여지고 있죠.
네.
기존 시각 유지하시는지 한번 말씀 주시죠.
제가 팔월 달부터 <laughs> 대형주 좀 피하고 아이티 피하고 그냥 정책 관련주 가라. 왜냐하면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개월 지나고 그대로 나타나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어, 이번 주 딱 들어오면서 대형주를 딱 보니까 아이티의 반등은 약한데 자동차 업종이 생각보다 세요.
그렇죠. 네.
그러면 자동차 업종이 아이티 중에서는 아이티보다 좀 더 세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다음에 오늘 현대차가 뭐 차량용 반도체를 독자적으로 개발할 가능성이 있다. 이것도 이제 어, 어디까지 가능이죠. 근데 현대차 그룹은 내년에 좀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친환경차, 수소차 이런 것들이 원년이기 때문에 꼭 봐야 돼요. 왜냐하면 기존의 내연기관 차에서 친환경차로 딱 들어가는 형태. 제가 여담이지만 전기차나 수소차 보면 테슬라보다 요즘은 삼, 그 현대차의 디자인이 훨씬 좋아요. 이뻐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봐야 되고요. 아이티 업종 내에서 종목 순위를 보면 전 대형주보다는 좀 이렇게 중소형주 쪽으로 반등이 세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낙폭과대한 아이티 중소형주를 보고 대형주는 제가 볼 때 좀 죄송한 얘기인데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하고요. 어, 주도 업종은 정책 관련주가 맞긴 한데 이게 연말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어요. 좋은 점은 대형주가 어, 이천팔백 선, 이천구백 선 초반, 그 삼성전자가 육만 대 중후반에 가면 배당 매력이 들어와서 잘 안 떨어져요. 반면에 정책 관련주 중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양도세 이슈가 있어서 못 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정책 관련주가 이제 계속 순환매만 도는 거예요.
음.
계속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때 이제 단타하는 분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 엇박자 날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비주도 업종 중에서는 성장 대형주들 보는데 정책 관련주, 인프라 투자 관련주 이런 거 보고요. 제가 한번 정리해주면, 그러면 정책 관련주 성장 초기 종목 볼 때 저탄소, 전기차, 수소경제, 남북경제 엔터, 그다음에 소비 관련주가 재밌, 재밌어요.
지난번에 여행이나 항공이 많이 갔잖아요. 상대적으로 못 갔던 종목들이 호텔이나 여, 영화거든요. 최근에 호텔이나 영화가 빵빵하게 견디면서 올라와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순환매도 보면 그동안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이 약간 정체를 보이고 그다음에 어, 못 올라갔던 종목이 다시 올라오잖아요.
음.
그다음에 정책 관련주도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이 정체를 보이고 못 올라갔던 종목들이 다시 올라온다면 왜 그럽니까? 양도세 이슈 때문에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연말이기 때문에 배당 매력이 장점인 동시에 많이 올라갔던 종목은 양도세 이슈가 또 이슈를 좀 잡아먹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연말까지는 낙폭과대주 중에서 상대적으로 못 갔던 정책 관련주를 좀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어, 대형주 같은 경우는 쉽게 팔지 마라. 웬만하면 삼천 선 이상에서는 좀 종목 교체를 해라. 이런 전략이고요. 삼성전자 죄송합니다만 팔만 초반 내년 상반기까지 못 돌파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저를 욕을 하셔도 괜찮은데 저는 제 의견을 당당하게 얘기하고 가야죠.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에 투자를 해볼 만한 투자 아이디어 아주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연말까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안에서 정책 관련주 좀 덜 오른 업종군 내에서 집중을 해보자라는 말씀까지 주셨네요. 자, 지금까지 에이원 리서치의 조일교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